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는 귀한 매일 예배 시간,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먼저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오 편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영상을 보면서요, 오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제십오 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듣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계속 머무르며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야베스의 기도를 함께 나누면서 계속 배운 것이 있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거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의 복을 가장 먼저 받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귀한 축복을 한 번만 경험하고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계속 누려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여, 누가 장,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산다, 머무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산다, 머무른다 라고 하는 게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한 번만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한 번만 체험하고 돌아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을 뜻합니다. 일회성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지속적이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셨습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예수님의 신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영적 신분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이제 우리는 다윗이 일 절에서 던진 이 질문, 이 질문의 뜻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집에 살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즉, 누가 하나님의 집에 들어올 수 있습니까? 라는 게 아니고 살 수 있습니까? 계속해서 머무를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질문의 대상이 누굽니까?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들어온 사람들을 대상으로 던지는 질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들어왔는데 어떻게 해야 그러면 제대로 이 집 식구답게 살 수 있는가? 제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집에서 잘 살 수 있는가? 이미 들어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계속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와 사랑을 나누며 살 수 있을까 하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이 절부터 오 절에 나오는 모든 항목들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올 수 있는 조건, 하나님의 거룩한 산, 즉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 바깥에, 하나님의 거룩한 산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야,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하고 있는 이러이러한 것들을 다 지키면 너희들도 하나님의 집에 들어올 수 있어. 구원을 받을 수 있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착하게 살아야 구원을 받는다, 이런 것들을 하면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행위 구원으로 이 구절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앞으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이 모든 내용들은요, 이미 하나님의 집에 들어와 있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들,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자들, 이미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던지는 도전입니다. 오늘 말씀을 바꾸어서 질문을 하면요, 너희는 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자격이 있어? 너희는 나의 거룩한 집에서 지금 제대로 나와 먹고 마시고 그렇게 살고 있어? 뭔가 막히는 것이 없어? 라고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질문인 것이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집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이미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능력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축복이 과거의 경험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회적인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계속 하나님의 집에 머물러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밥 한 끼 얻어먹고 아이고 잘 먹었다, 역시 하나님 집 맛있네, 이렇게 하고 난다. 하나님 집 밖으로 나가가지고 계속해서 이 떠돌이 생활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집에 머무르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밥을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생수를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은총의 축복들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온 것만으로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매일매일 더 하나님과의 사랑이 더 깊어져야, 깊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 들어온 것으로 만족하는 것으로 끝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자녀가 된 것으로 끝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와 더 살갑게, 더 친밀하게, 더 행복하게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축복, 이 사랑을 계속 누리려면, 계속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려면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이 그겁니다. 이 절부터 오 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계속 유지하고 계속 더 풍성하게 누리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여 살펴볼 수가 있을 텐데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더 잘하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피하고 버리면 됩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겠습니다. 이 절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에도 좀 몇 가지가 나오기는 하는데요. 일단 이 절을 중심으로 살펴보면 누가 하나님의 집에 살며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계속 머무를 수 있습니까? 이 절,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무슨 뜻입니까? 적극적으로 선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은 그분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좋아하고 그 말씀대로 지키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 말씀이 자신의 인격이 되고 자신의 삶의 습관이 되고 자신의 삶의 가치관으로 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께 무한히 가까이 나가게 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을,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을 특별하게 사랑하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요. 삼 절부터 오 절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겠습니다. 이런 것은 하지 말아야 되고 피해야 하고 버려야 될 것입니다. 먼저 삼 절을 보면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는 사람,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즉 남의 약점을 들추어서 공격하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것은 가까운 사람을 자기 욕심을 위하여 나쁘게 이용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사람을 수단이나 도구로 이용하는 것을 하나님은 혐오하십니다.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자, 여기서 모욕이라고 하는 말은 훼방하는 것을 뜻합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훼방하려고 하는 모든 시도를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라는 것이죠. 자, 또 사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사람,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경멸이라고 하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 안 믿는 사-, 불신자들에게 인격적으로 모욕감을 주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들을 업신여기고 갈보고 사람 대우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이 세상에서 보기에 대단한 성공을 거두고 명예를 갖게 되고 성, 또 사람들이 다 부러워한다 하더라도 너희는 하나님 없이 성공한 그런 성공을 대단하게 여기지 말라, 높게 여기지 말라, 부러워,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상, 상관없는 성공, 지위, 힘과 같은 세속, 세상적인 것에 속지 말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과 상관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니며 그것의 마지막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겉보기에 대단해 보이지 않고 시원찮아 보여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뭐해라? 존경해라. 대단하게 여겨라. 그들의 신앙을 부러워하고 본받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맹세한 것은 손해가 되더라도 해가 되더라도 깨트리지 않고 지키는 신실하고 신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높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무죄한 사람을 해칠세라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부정한 방법으로 잘 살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당장은 그런 것이 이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들통이 나게 되고 다 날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계속 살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일회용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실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낼 수가 없을 거예요. 선은 적극적으로 지키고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런 신실한 사람에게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축복을 약속하시죠? 오 절 마지막 부분을 읽어봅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붙어 있으려고 열심을 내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변하고 난리가 나도 절대로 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거죠. 지금 세상은 너무나도 불안정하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뿌리를 하나님께 박은 나무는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시고 줄어들지 않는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항상 살며 하나님 가까이에 있어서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찬양하며 헌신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며 결단할 것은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실 때 우리 사랑의 교회의 비전을 두고 기도합시다. 주님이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사랑하며 가르치며 전파하며 치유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사랑의 교회를 세워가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요, 우리 서로 목장 식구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아프신 성도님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정숙 권사님과 그리고 또 우리 다니엘서 형제 위하여서 여러분들 합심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이 시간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날마다 머무르게 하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